안녕하십니까? 방달영입니다. 강의에 앞서 의례적으로 신고문과 예수님의 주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신고문. 하늘 보좌에서 인간으로 오시어 우주 일가의 후천선경을 열어주신 개벽장 하느님이시며 미륵존불이시며 삼계대권을 규제하옵신 증산상제님이시여, 억조창생의 생명의 어머니이신 태모고수부님이시여, 제가 의롭고 진실한 참도인이 될 수 있도록 전생과 이상에서 범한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여 주옵시고 모든 척신과 복마의 발동으로부터 끌어 주옵시고 저희 조상을 해원시켜 주시어 선령과 후손을 새 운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난법 해원 시대가 끝나고 곧 닥칠 대환란으로부터 부모 형제를 구원하고 반석 같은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정성과 공경을 다하여 원시반본하여 군사부 일체하는 거룩하신 상제님의 상생의 대도를 일심으로 잘 닦아 괴로움에 신음하는 억조창생을 널리 건져 후천 5만 년 선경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영광으로 보살펴 주옵소서. 115세 예수님의 주기도문입니다. 탈무드 임마누엘에 있는 내용입니다. 나의 영혼이여, 그대는 전능합니다. 그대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빕니다. 내 안에 그대의 왕국을 스스로 구현하도록 하소서. 그대의 능력이 내 안과 지구 위에서 그리고 하늘들 안에서 펼쳐지도록 하소서. 오늘 하루분의 양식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내 잘못을 인식하고 진리를 깨닫게 하소서. 그리고 유혹과 혼란으로 이끌지 말고 나를 잘못으로부터 구원하소서. 이는 내 안의 왕국과 능력과 지식이 영원히 당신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은 홍익가정당의 추가 공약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데릴사위 제도를 도입하자는 것입니다. 데릴사위 제도는 신랑이 처갓집에 들어가서 3년 이상 거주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것이 신농씨가 산동곡부에서 조선을 시작한 거예요. 이것으로. 그래, 들어가서 이제 아들이 되는 거죠. 그걸 친아들이라고 합니다. 직접 그 자손이 아니라 그 자손은 그냥 아들이고 사위 아들은 친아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115세 예수님은 또 남자가 여자한테 지참금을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지참금이 이제 이렇게 보험식으로 해서 이것이 또 제공돼야 됩니다. 남자가. 그래서 이렇게 친아들이 되면은 이제 다른 형제와 똑같이 이제 상속권이 있는 것이죠. 이제 동등한 상속권. 그런데 이 산동이 조선에서 이 순임금이 이것을 거역했어요. 그래서 여자를 시집오게 하는 그 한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임금이 그거 반발해서 이제 결국은 순임금을 죽이게 되죠. 그래서 구주는 우임금을 따라서 하나라를 세웠고, 이제 세주, 진한 변한 마한이 이 단군 조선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단군 조선은 뭐다? 남자 위주의 사회를 이룬 것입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그래서 여자를 시집 오게 하고 시집살이하게 하고 이제 힘으로 누른 거죠. 그게 폭력사회입니다. 그게 남존여비 사회죠. 이런 데는 인간이 존중받지 못해요. 그 인간성이 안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사람 인간성 어떻습니까? 단합 못하고 남 배려 많이 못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다 벌써 이 정치 제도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단군을 배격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신농씨를 모셔야 됩니다. 근데 신농씨가 최초 상제님이 되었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걸 시기하여 여호와 신화가 만들어져 가지고 구약 성경에 실렸다, 이런 얘기도 지난번에 드렸습니다. 후천시대는 여성 존중 시대입니다. 폭력으로 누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후천시대를 이끌어가는 중심인물이 참부모인데, 참부모는 무엇이냐? 어머니가 주체되는 부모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 선생님이 원래 참부모로 오신 거죠. 그 태극 도주님이 1941년 12월 상설도수로서 정성 들여서 참부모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 선생님이 증산사상을 모르셔가지고 잘못된 음란타락설을 내세워가지고 그 자격을 따지 못하셨어요. 그래, 방달영이 통일교인으로서 증산사상을 연구해서 이것이 옳다 해가지고 지금 몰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하지 않고 하나님 어머니 해야 합니다. 그 남자들 지도자 세워놓으니까 맨날 싸움이나 하고 말이지, 전쟁하고, 이거 안 됩니다. 그렇게 세상을 바꾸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당원이 많아가지고 표를 많이 얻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러분이 나 먼저 가입해야 되겠다. 1만 원, 3천 원 중에 택일해서 한 달에 3,000원 없어도 사는 거 아닙니까? 이 숫자가 많으면 우리가 집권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전라북도로 수도 이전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럼 전라도민이 압도적으로 지지하고 또 여성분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하면은 집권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대통령 겸 총리는 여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장관도 국회의원도 반은 여자가 돼야죠. 그래서 우리 증산교에서는 12,000 노통군자를 얘기를 하죠. 12,000 노통군자가 세상을 다스려야 된다. 이제 나중에 이렇게 교육받은 사람 중에서 이제 추천을 통해서 이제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선거구에서 10년 이상 산 사람 중에 증산섭리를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정치제도 어떻습니까? 뭐 전략공천하고 그러죠. 이거 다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 고위호식하고 뭐 장관 이런 거 다 하던 사람이, 언론인 하고 이던 사람이 뭐 이모작으로 하잖아요. 여유 있게. 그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 선거구에 사는 오래 산 사람이 그 대표가 돼야지요. 그래서 신농씨가 강씨 시조가 됐는데 강씨 8대 장자가 그 방산연이 제후가 됐어요. 그래서 방씨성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장손이 방씨가 됐으니까 이제 주인이 방씨로 바뀐 것이죠. 그래서 후천시대는 정치 안 하는 방씨가 이끌어갑니다. 내나 강씨니까요. 예. 자, 우리가 데릴사위 제도를 한번 그 현상을 생각해 보자고요. 남자가 여자 집으로 들어가서 산다. 그러면 정말 여자가 존중받겠죠. 응? 시집살이 이런 거 이제 옛말이 되겠죠.
그런 걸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서 여자가 무시되지 않는 사회, 당당한 사회, 그것을 만듭시다. 그것은 여러분이 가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거는 숫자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3,000원씩 숫자만 많으면 몇백만 되면은 우리가 집권하는 것입니다. 전라도민과 여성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경주 수은 최재훈님 그쪽도 발전시켜야 되고, 부산의 태극도 감천동 그쪽도 발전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데릴사위 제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섭리 중심 인물은 수은 최재훈님 초등학교 과정, 그 다음에 증산교는 이제 중학교 과정, 그 다음에 태극도는 고등학교 과정, 통일교는 대학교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방달령은 이제 대학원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섭리가 단계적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야기를 계속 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의견 주시고요. 참여가 중요합니다. 이 정치이기 때문에 이제 정치인들이 자기들 세력, 권세를 놓으려고 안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가 없으면 이게 될 수 없습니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도 여자라는 그런 좀 무시하는 점에서 탄핵이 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젠 여자를 무시하는 세상을 뒤엎봅시다. 여러분의 참여로, 그리고 창조의 사랑으로, 어머니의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립시다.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